안녕하세요. 할때하자입니다. 오늘은 7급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7급 PSAT이 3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제 책을 출간하면서 오문오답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해주셨던 질문이 있었어요. 바로 7급 PSAT을 준비할 때 5급 기출문제를 활용해도 되는지 였습니다. 현재 PSAT은 7급 PSAT과 5급 PSAT으로 나눠지는데요. 5급 PSAT은 도입된 지 거의 20년이 되었고 7급 PSAT은 2021년에 도입돼서 올해로 3년 차입니다. 그렇다 보니 7급 PSAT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과거 기출문제를 활용하려고 할 때 7급 PSAT 이전에 시행되고 있었던 민경채 PSAT만 풀어도 되는지, 혹은 이보다 더 어려운 시험인 5급 PSAT 문제까지 풀면서 준비해야 되는지를 많이 고민하십니다. 제가 얼핏 커뮤니티 같은 곳에 가서 분위기를 살펴봐도 누군가는 5급 PSAT 기출문제를 푸는 것이 쓸데없다, 실제로는 그것보다 쉽게 나오고 그러니 괜히 힘을 빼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느 분께서는 훈련용으로 적합하니 5급 기출문제도 풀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부분을 오늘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7급 PSAT과 5급 PSAT의 차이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7급 PSAT은 과목당 25문제로 구성되고 한 과목에 60분입니다. 물론 최근에 언어 논리와 상황 판단을 합쳐서 보게 하면서 언어 논리 상황 판단 합쳐서 120분 동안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 자료 해석을 60분 동안 응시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한편 5급 PSAT은 과목당 40문제에 시간은 90분씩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5급 PSAT이 문제수도 더 많고, 그리고 문제수뿐만 아니라 5급 PSAT 문제가 대체로 7급 PSAT 문제보다 어렵습니다. 겉으로는 이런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문제당 2분 내에 풀어야 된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두 시험은 이렇게 차이가 있고, 그러면 7급 PSAT을 준비할 때 5급 PSAT 기출문제를 풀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풀면 좋다가 아니라 푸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뭐가 다르지 않냐면 문제 유형이 다르지 않고요. 문제 난이도도 7급 PSAT이 더 쉽기는 하지만 만일 7급 PSAT이 조금 난해하게 출제된다면 쉽게 출제된 5급 PSAT 문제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출제위원이 동일합니다. 7급 PSAT과 5급 PSAT은 만들 때부터 이것이 7급을 위한 문제인지 5급을 위한 문제인지 구분해서 만들긴 하는데요. 하지만 출제위원들이 동일하다 보니까 만들 때 상대적으로 난이도를 높이거나 낮추는 작업이 있을 뿐이지 별도의 객관적이거나 명확한 지침이 있진 않습니다. 출제 검토를 할 때 아, 이건 7급 문제니까 조금 난이도를 낮추자, 지문 길이를 좀 줄여주자, 좀 봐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5급 PSAT의 경우에는 아, 이건 그래도 명색이 5급 문제인데 조금 더 어렵게 내자, 너무 쉬워진 것 같다, 더 꼬아서 내자, 이런 식의 논의를 하면서 문제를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7급 PSAT에서는 5급 PSAT과 다르게 실무형 문제가 나오긴 하는데요. 이 실무형 문제들은 별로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라서 5급 PSAT 기출문제를 통해서 연습하지 못한다고 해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런 이 문제 유형도 사실상 동일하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훈련은 실전보다 더 힘들게 해야 된다는 데 있습니다. 5급 기출문제가 7급 기출문제보다 더 어렵기 때문에 5급 문제로 훈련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7급 문제를 상대적으로 쉽게 느끼실 수 있고, 이는 다른 말로 하면 나도 모르게 실력이 높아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브런치 글과 책에서는 5급 PSAT 수험생들에게 입법고시와 학원 모의고사는 기출문제보다 쓸데없이 어려우니 풀지 않기를 권한다라고 해놓고 왜 7급 수험생에게는 5급 기출문제를 풀라고 하는 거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완전히 맥락이 다릅니다. 5급 기출문제는 완성도가 높고 질이 좋은 어려운 문제고요. 동시에 출제 경향까지 7급 시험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입법고시 기출문제와 모의고사 문제들은 어려운 건 둘째치고 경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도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도 기출문제들과 다릅니다. 이걸 축구 경기에 빗대볼게요. 우리가 3주 뒤에 축구 경기를 하나 해야 되는데 조기 축구 대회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때 5급 기출문제를 푸는 건 프로 축구 선수와 훈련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럼 굉장히 그 선수들의 실력도 좋고 내가 상대해보면서 배울 점도 많겠죠. 그렇게 경기를 하다 보면 3주 뒤에 경기에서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입법고시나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건 깡패랑 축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뭐 어렵기는 마찬가지인데 다른 의미에서 어려운 거죠. 몸싸움 하다가 맞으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기술을 배울 수도 없고 이게 축구를 하는 건지 그러니까 쫄아서 공을 넘겨주는 건지 모르게 경기를 할 겁니다. 이러면 3주 뒤에 경기할 때 별로 도움이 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완성도와 출제 경향이 동일하다는 사실이 보장된다면 더 어려운 문제로 훈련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입법고시나 모의고사 문제는 기출문제와 경향이 다르고 완성도도 낮아서 권하지 않고요. 만약에 5급 공채보다 더 높은 3급 공채 PSAT이라는 게 있었다면 저는 5급 공채 수험생과 7급 공채 수험생 여러분 모두에게 그 PSAT 문제도 풀 것을 권했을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멘탈에 도움이 됩니다. 5급 기출문제를 풀면 아무래도 더 어렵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에서 7급 PSAT 문제가 다소 난해하게 나오더라도 멘탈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내가 어차피 평소에 5급 기출문제로 훈련을 했는데 7급 문제가 어려워봤자 5급보단 덜 어렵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5급 기출문제를 쭉 풀어보고 7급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도 느낀 사실이지만 확실히 두 시험의 난이도 차가 있기 때문에 5급 기출문제로 평소에 훈련을 하면 7급 문제는 훨씬 수월하게 푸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5급 기출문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은 5급 PSAT 기출문제로 훈련을 해서 7급 PSAT에 대비하자라는 이야기인데요. 다만 이때 한 가지 챙기셔야 될 부분은 있어요. 뭐냐면 시간 관리는 5급 PSAT 문제가 아닌 7급 문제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두 시험에 출제되는 문제 수가 다르고 심지어 7급 PSAT은 언어 논리와 상황 판단을 합쳐서 시험 보기 때문에 그 두 과목 간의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훈련은 7급 문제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5급 문제로 훈련을 하시면서 간간히 7급 문제를 통으로 풀면서 시간관리 훈련을 해보세요. 언어 논리와 상황 판단 묶어서 한 번에 푸시고요. 그 다음 자료 해석을 푸는 식으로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시간을 안배하는 훈련을 최소 3, 4번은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기출문제가 2개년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민경채 기출문제를 활용해서 시간을 안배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시간관리와 관련해서 제 생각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라면 언어 논리와 상황 판단을 함께 풀 때 언어 논리에서 시간을 세이브하려는 노력을 더 했을 것 같아요. 사실 여태까지는 언어 논리는 상대적으로 시간 내에 다 푸는 과목이고 상황 판단은 한두 문제쯤 못 풀어도, 몇 문제쯤 못 풀어도 되니까 푼 문제를 다 마치는 그런 전략을 택했는데요. 언어 논리에서 남는 시간을 놀리지 말고 상황 판단에 적절히 배분할 수 있으면 두 과목 모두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라면 언어 논리에서 확실히 몇 분이라도 세이브해서 상황 판단에 투자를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언어 논리에서 조금 강점이 있다면 언어 논리에서 시간을 안배해서 쓰시고, 나는 상황 판단에 상대적으로 강점이 있다면 상황 판단에서의 시간을 세이브해서 언어 논리에 투자하는 그런 전략을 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